화이트 해커는 선의의 목적 또는 공익을 목적으로 시스템이나 어플리케이션의 취약점을 찾고 그거를 패치할 수 있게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어떤 화이트 해커를 직업으로 놓고 보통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변호사가 되려면 로스쿨을 가거나 법대를 가거나 그다음에 의사가 될 경우 의대를 가거나 이렇게 뭔가 정해진 순서가 있잖아요. 근데 화이트 해커는 약간 그런 순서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화이트 해커가 돼서 어떤 시스템이나 어플리케이션의 취약점을 찾고 분석해서 리포트를 해줘야 되는데 그 대상에 제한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공부해야 될 영역이라던가 공부해야 될 순서라는 게 정해져 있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거에 대한 정확한 답변은 내가 원하는, 내가 아주 관심 있어 하는 분야의 공부를 지속적으로 깊이 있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면 됩니다. 그게 컴퓨터 특히나 다른 시스템의 취약점을 찾는 것과 연결이 되면 화이트 해커가 되는 겁니다. 직업으로 단순하게 접근하지 마시고 내가 어떤 걸 계속해서 공부하고 그걸 계속해서 탐닉해서 깊이 있는 영역까지 들어가서 남이 만들어 놓은 것들 중에 문제가 있는 걸 찾는 것까지 이어질 수 있는, 그렇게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이 되면 화이트 해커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화이트 해커가 주로 하는 업무는 뭐 개인적으로나 기업적으로나 이렇게 좀 나눠볼 수도 있는데, 그냥 통칭해서 말씀드리면 어쨌든 화이트 해커라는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은 대상이 되는 어떤 시스템에 대해서 문제점을 찾고 분석하는 게 주 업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분석 대상이 되는 내가 관심 있어 하는 대상 아니면 업으로 주어지는 대상에 대해서 계속해서 분석하는 업무를 계속합니다. 그리고 그 분석을 하면서 그 만들어 놓은 그 시스템을 어떤 부분에 있어서 잘못 설계했는지 잘못 만들어졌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하고 그거를 악용해서 어떠한 공격을 할 수 있는지를 찾아내는 것이 주요 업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점이라고 하면 좀 장점인지 모르겠는데 아주 넓은 영역을 아주 깊이 있게 공부할 수 있다가 장점인 것 같고요. 그래서 보통 어떤 특정 영역을 내가 아니면 특정 직업을 선택하고 나서 다른 직업으로 전환하기 상당히 어렵잖아요. 근데 만약에 화이트 해커라는 어떤 직업 또는 어떤 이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고민한 것처럼 어떤 영역으로 퍼져나가든 쉽게 공부할 수 있고요. 그리고 특히나 IT 영역 내에서 보자면 아주 넓은 분야를 아주 깊이 있게 공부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어느 분야로 가든지 쉽게 진출할 수 있게 되겠죠. 아주 쉽게 예를 들자면 화이트 해커 하다가 그냥 개발자가 하고 싶다. 그렇게 변환하는 거, 내가 변신하는 거 아주 쉽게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장점이 결국 또 단점이 되는 것 같긴 한데 공부해야 될 게 많습니다. 공부해야 될 게 굉장히 많고 공부해야 될 깊이도 상당히 깊습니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보안이라는 게 모든 영역에 있어서 다 펼쳐져 있잖아요. 특정 한 영역에 딱 국한돼서 막는다고 하면 그게 막혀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영역에 대해서 두루두루 공부를 해야 되고 그 영역에 깊이 있게 공부해야 되는 거니까 좀 나름의 열정과 좀 시간 투자가 많이 되어야 한다라는 게 좀 단점인 것 같고요. 최근에는 이제 보안을 강화하기 위해서 기업이나 아니면 서비스 제공자들이 만들어 놓은 시스템들 보안성이 많이 올라갔거든요. 그럼 그거를 분석을 하고 그거를 만들어 놓은 보안 강도를 우회해서 어떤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공부를 해야겠죠. 만든 사람보다. 그러려면 또 더 많은 공부를 하니까 시간이 더 들겠죠. 한마디로 진입장벽이 점점 점점 좀 높아지는 그런 좀 단점이 있지 않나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